야, <laughs> 정말 먼저 양념을 제가 끓여서 했잖아요. 이렇게 해서 시래기를 넣으면은 양념이 아주 잘 배어 들어요. 예, 이렇게 하시면 끝이에요. 안녕하세요. 음성군 유튜브 기자 권미정입니다. 오늘은요, 시래기 나물을 하려고 해요. 음성군 특산품 청결 고춧가루 넣고 맛있게 만들어 보겠습니다. 시래기는 너무 잘게 썰면 또 그렇잖아요. 그래서 저는 이렇게 십자로 한번 썰어줘요. 네. 양념 다 넣어주세요. 생수 넣어주시고, 마늘, 간장, 소금, 멸치가루예요. 고춧가루, 참기름 한 큰술. 와, 많이 넣어서 맛있겠다. 식용유도 한 큰술 정도 넣어주세요. 이렇게 하셔서 먼저 양념이 고루 섞일 수 있게 끓여주세요. 이렇게 끓기 시작하면 시래기를 넣는 거예요. 밑에가 좀 익을 때까지 기다렸다가 뒤집어 주세요. 뚜껑을 덮어서 3분 정도 익혔어요. 이렇게 끓어오를 때 뒤집어 주세요.
시래기가 잘 삶아져 가지고 오래 볶을 필요 없어요. 그리고 너무 물기가 없으면 뻑뻑하잖아요. 그래서 물을 좀 넣은 거예요. 불은 중불로 하시면 돼요. 다시 뚜껑 덮어서 한 3분 정도만 끓여주세요. 3분 됐어요. 자작자작하게 국물이 조금 촉촉하게 있어야 되거든요. 이야, <laughs> 정말 먼저 양념을 제가 끓여서 했잖아요. 이렇게 해서 시래기를 넣으면은 양념이 아주 잘 배어 들어요. 예, 이렇게 하시면 끝이에요. 제가 안 넣은 게 있죠? 깨만 넣으면 맛있게 드시면 됩니다. 불을 끄고 깨를 듬뿍 넣어줄게요. <laughs> 이야, 밥도둑 나왔네요. 밥도둑. 네, 이렇게 끝입니다. 간을 한번 봐야겠죠? 시래기 먹어볼게요. 맛있는 냄새가 솔솔 나요. 잘 먹겠습니다. 진짜 맛있다. 멸치가루 넣었잖아요. 구수함과 부드러움과 양념이 촉촉하게 다 배었어요. 맛있어요. 음성군 특산품 고춧가루를 사용해서 오늘도 음식을 했습니다. 청결 고춧가루 많이 사용해 주세요. 지금까지 음성군 유튜브 기자 권미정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